안녕하세요, 멀티파이프입니다. 저는 지금 방콕의 아이콘 시암이라는 백화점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 스타벅스가 경치가 아주 좋아서 하루 종일 여기서 일을 했는데요. 해외에 나와서 이런 멋진 경치도 보며 사업을 진행한다는 건 어떤 느낌일 것 같으세요? 이러는 와중에도 통장에 돈은 따박따박 꽂히고요. 굉장히 막 행복할 것 같죠? 근데요, 하... 진짜 집 나오면 개고생. 제가 오늘 영상을 찍는 이유는 간단해요. 그냥 사업이라는 게 뭘까 해외에서 열심히 머리 좀 굴려보다가 떠오른 것들을 여러분들께 좀 공유해보고 싶습니다. 오늘은 뭐 대량 등록 꿀팁 이런 건 없어요. 하지만 여러분이 그냥 사업이라는 단어에 반응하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저는 사업에서 주제 파악을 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이게 참 어렵습니다. 내가 떠올린 아이디어가 정말 내가 할 수 있는 수준인지를 안다는 게 어지간한 경험으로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사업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일수록 이 괴리가 굉장히 크고요. 사업을 잘하는 사람일수록 이 괴리가 적습니다. 저는 그 중간 어디쯤에 있는 것 같아요. 해외에 있다 보니까 여러 사업 아이디어들이 자꾸 머리를 스쳐 지나가곤 하는데 그게 또 다음 날에는 허무맹랑해 보일 때가 하루 이틀이 아닙니다. 그래서 기분이 막 좋아졌다가 또 어느 날은 착잡해지고 이런 하루들의 반복인 것 같아요. 요즘은 그래서 그냥 대량 등록 위탁 판매가 가장 편했다 라는 생각도 자주 듭니다. 만약 제 영상을 대량 등록 업계 선배님들이 보시면 뭐 좀 거만하다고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아마 선배님들도 속으로는 어느 정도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. 트렌드를 앞서가서 어떤 새로운 사업을 시도한다는 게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. 원래 영에서 일 가는 게 가장 어렵다고 하잖아요. 제가 그래도 대량 등록을 시작할 때는 최소한의 길이 있었어요. 영에서 일까지는 유튜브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그 일을 제가 십까지 만들어서 전자책과 강의를 만든 거고요. 근데 해외에 나와서 이렇게 사업을 해보려고 하니까 정말 아무것도 없더라고요. 어떤 검증된 비즈니스 모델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개척하려고 하다 보니까 매일매일이 고통의 연속입니다. 아마 지금 여러분들은 제가 부러우실 수도 있을 거예요. 하지만 여러분 중 누군가는 반드시 저와 같은 고민을 하게 되는 날이 올 겁니다. 대량 등록으로 월 삼백 이하를 벌 때는 사실 온 신경이 대량 등록에 가 있거든요. 근데 한 순수익이 오백을 넘어서는 순간부터는 아마 여러 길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. 그때 대량 등록을 더 할 것이냐, 혹은 새로운 사업을 도전해 볼 것이냐로 나뉘는 것 같습니다. 사람이 돈이 벌리고 지갑이 두둑해지기 시작을 하면은 아무래도 욕심이 생기기 마련이거든요. 대량 등록은 시간에 대한 기대값이 꽤 명확한 사업입니다. 그게 어떤 면에서는 참 장점이고 어떤 면에서는 또 굉장히 단점인 것 같아요. 우선 장점은 확실한 수익이죠. 제가 앞으로 계속 새로운 사업을 이렇게 백 일 동안 도전했을 때 십 원도 못 벌 가능성도 꽤 크죠. 근데 제가 대량 등록을 백 일 정도 열심히 가공하면 월 매출 천만 원 정도는 무조건 오릅니다. 내가 어떤 노동을 투자했을 때 기대 수익이 어느 정도 될지 계산할 수 있다는 거는 심리적으로는 굉장히 편안함을 주는 것 같아요. 이제 반대로 단점이라 함은 이걸 너무 정확하게 알고 있다는 거죠. 다른 말로 하면은 기하급수적으로 올릴 수 없다는 소리기도 해요. 아무리 대량 등록에 천재가 나타난다 한들 일, 이 년 만에 올릴 수 있는 월 순수익에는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. 저는 사실 대량 등록의 장점만 보고 시작한 케이스예요. 우선 대량 등록으로 캐시카우를 잘 구축을 해놓고 그때부터 이제 내가 하고 싶은 사업들을 열심히 도전해보자 라고 생각을 했었던 거죠. 그리고 열심히 노력을 해서 약 일 년 사 개월 만에 제가 원하는 상황까지 올 수 있게 됐습니다. 근데 막상 새로운 사업이 잘 진척이 안 되니까 뭐 여러 생각들이 교차하기 시작하네요. 왜냐면 대량 등록의 기대 수익이 너무 명확하니까요. 제가 새로운 사업에 이렇게 시간을 날릴 때마다 그 시간에 대량 등록에 투자했으면 얼마를 더 벌었을지를 너무 잘 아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. <laughs> 이게 참 고통스럽습니다. 뭐 행복한 고통이랄까요? 지금 이제 막 대량 등록을 시작하시는 분들껜 제 이야기가 너무 먼 이야기처럼 들릴지도 모르겠어요. 하지만 제가 지금 경험한 바로는 이래요. 어, 평범한 사람을 기준으로 했을 때 대량 등록만큼 사업 초보자가 확실하게 성과를 내기 좋은 사업이 없습니다. 다른 사업들은 뭐 재능이나 인맥, 경험에 의해 좌지우지되는 경우가 정말로 많거든요. 그리고 리스크도 크고 자본도 많이 들어가고요. 하지만 그래도 대량 등록은 그 누가 시작해도 매출이 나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희귀한 케이스의 사업 중 하나인 것 같아요. 다만 이제 대다수의 사람들이 뭐 한 달 만에 월순익 천만 원, 뭐 일 년 만에 월 매출 십억 막 이런 것만 보다 보니까 좀 일찍 포기하시는 것 같아요. 오늘은 뭐 그냥 제 넋두리에 대해 이야기를 해봤는데요. 그냥 제가 해외에서 고생하면서 느끼는 사실은 대량 등록은 생각보다 꽤 좋은 사업이었다 라는 겁니다. 제가 얼마나 새로운 사업에 도전을 하고 또 그 포텐이 언제 터질지는 모르겠어요. 하지만 제가 한국에 귀국하게 되면은 하루에 가공 육십 개 정도는 무조건 지킬 생각입니다. 이걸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다른 사업들을 도전해 볼 생각이에요. 그러면 아무리 못해도 올해 말쯤이면 월 매출 오천만 원은 찍고도 남겠죠. 지금 제 영상을 봐주시는 구독자 여러분은 대부분 이제 대량 등록 초보분들이시잖아요. 근데 제가 좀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은 다른 사업들은 훨씬 더 어렵습니다. 재능이 뛰어난 몇몇 사람들이나 이렇게 뭐 빠르게 성과 내고 유튜브에 나오는 거지 다 평균을 보면 처참해요. 이건 모든 사업이든 다 똑같을 겁니다. 다만 대량 등록은 이제 노력 대비 최고점도 낮고 반대로 또 최저점도 낮을 뿐인 것 같아요. 그만큼 또 안정적이고요. 그러니 지금 고생하시는 모든 대량 등록 사장님들께 뭐 응원의 한마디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팅 하시고요. 언젠가 꼭 저와 같은 고민을 할 수 있는 날이 오셔가지고 이런저런 이야기도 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